의사들이 말하는 최악의 야식 세 가지. 잠들기 전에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드시나요? 사실 지금 보이는 이 세 가지 음식은 의사들이 절대 추천하지 않는 최악의 야식입니다. 첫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라면입니다. 하지만 자기 전에 먹는 라면은 나트륨과 포화지방 때문에 위가 밤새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하게 되어 다음날 얼굴 붓기, 혈압 상승까지 오기 쉽습니다. 두 번째는 치킨과 튀김류입니다. 기름에 튀긴 음식은 다른 음식보다 소화에 사에서 여섯 시간이 더 걸려서 몸이 깊은 잠에 들어가는 걸 방해합니다. 치킨 먹고 자고 나면 다음날 유독 더 피곤했던 이유가 바로 이거죠. 세 번째는 아이스크림입니다. 단순당과 지방이 함께 들어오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가 급하게 떨어지는 혈당 롤러코스터가 만들어져요. 그래서 잠이 더 안 오고 밤에 먹으면 거의 지방으로 저장됩니다. 맛있다고 잠들기 직전에 먹는 야식들, 당장은 행복하지만 몸은 밤새 고통받습니다. 오늘부터 이 세 가지만 피해도 수면, 붓기, 체중이 놀랍도록 달라질 거예요.